야, 근데 벌써 두 시 반이네? 아니, 누구시죠, 선생님? <laughs> 뭐야, 팔만? 아니, 어, 야, 이거는 근데 너무 과한데? 아, 감사합니다. 와, 클레압을 주시네. 이거 사천만 골드인데. 아, 저야말로 감사하죠. 아, 너무 감사하고 잘 쓰겠습니다. 아이고, 이렇게 사천만 골드를. 잘 됐다. 안 그래도 여레인저도 spec up 해야 되거든. 인해왕혼전 그래도 레인저까지 두 캐릭터는 제가 보내고 싶었었는데 너무 잘 됐는데? 십일 증? <laughs> 아, 나 생각도 못하고 있었는데 십일 증? 아니, 또 왜? 선생님? 이러면 해야죠. 십일 증 가볼게요. 야, 근데 솔직히 신발 이 정도면 슬슬 될만하지 않을까? 지금 십일 증을 제가 신발만 여섯 번 실패했거든요? 십일 증 신발, 그쵸? 여섯 번 실패를 했는데 십일 증폭 확률, 원래 확률 사십 퍼센트, 근데 성공 확률 이십이 점 육 퍼센트, 십이 증폭 확률 영 퍼센트. 운이 없음 이 새끼는 그냥. 근데 이제 슬슬 진짜 붙을 때 됐거든요, 솔직히. 아니, 이게 올 십일 증은 생각보다 별로 안 비싸다는데, 아니 이거 올 십일 증 가기도 너무 힘들어. 이거 미치겠어요 진짜. 사람이 진짜 죽어버릴 것 같아. 아, 가보겠습니다 선생님. 실패 시 영증폭 됩니다. 근데 이제 진짜 붙을 때 됐잖아요, 사십 퍼센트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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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 갔구나. 젠장, 드디어 갔구나. 아, 이제 평균 회귀하자 이제 진짜. 아니 이거 뭐야? 야, 평균 회귀 진짜 하냐? 아! 아야, 근데 나 이제 좀 평균 회귀 좀 해야 돼. 너무 안 붙었어 그동안. 야, 십일 점 확률이 사십 퍼센트인데 나 지금까지 이십 퍼센트였어, 이십 퍼센트. 증폭 보호권 하나 남아있으니까 이거 하나 더 터질 때까지 해보죠. 아, 제발 이거 딱 붙은 다음에 평균 회귀 한번 하자. 어어, 나 자, 잠깐만 미칠 것 같아. 나 오줌 쌀 것 같아. 어떡하지? 아, 제발 이거 하나만 붙이자. 제발. 아. 야, 그럼 지금 세 부위 됐지? 십 증권 뭐 하나 있지 않았나 지금? 그쵸? 십 증권 일단 하나 있으니까 이거 십 증권으로 일단 복구하고. 아, 오늘 그냥 십일 증 끝낼까? 지금 얼마 있죠? 야, 일억 골드면은 십일 증 끝낼 수 있지 않을까? 증폭 보호권 한, 아, 세 개는 에바고 두 개만 일단 삽시다. 두 개 사서. 아, 나 진짜 그동안 억까 너무 당했어. 증폭 보호권 다 있죠? 어, 제발 붙자. 제발 이제 십일 증 가자. 십이 증 아니잖아. 아, 아, 딱 십일 증만 가자. 십일 증만. 제발 한 부위만, 제발. 해치웠나? 아.
아니 선생님 이거 너무 많이 주시는 거 아니에요? 아이고 선생님, 아우 너무 또 감사하고 정말 잘 쓰겠습니다. 저 오늘 돌아가 버림 눈이. 아 오케이 맞네요. 오케이 좋아요. 다시 가자. 아 증폭 보호권 두 개만 더 삽시다. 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. 뭐야 다 썼네? 야 뭐야 벌써 육천오백만 골드 썼는데? 아 이거 씨발 이러다가 봉자까지 까겠는데? 근데 이게 진짜 제일 위험한 게 뭔지 아세요? 한 부위 십일 증 성공하면 마지막 하나만 올리면 되는 거라서 제가 무조건 눈이 돌아갈 게 뻔하거든요. 난 나를 너무 잘 알아. 아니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네 십 증도. 아 제발 제발 붙자. 이번에 안 되면 딱 심하게 치자. 아니 선생님, 아니 골드 기부를 또. 아 가자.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만 하죠. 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이거는 다른 분 골드 쓰는 거 좀 민폐 같아서. 네, 아 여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이거 복구 하나만 합시다. 십 증까지만.
A few moments later.
그래도 어떻게 되긴 할 거거든요. 아, 일단은 골드가 제가 천만 골드밖에 없으면은 병에 걸리거든요. 봉자, 봉자 딱 두 개만 깝시다. 그 다음에 이제 생각을 해봅시다. 오늘도 적자 방송이 되었구나. 괜찮을 수 있어 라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, 저번에 공개봉자 하니까 잘 뜨던데 오늘도 공개봉자로 이제 모르는 사람들한테 비틱을 하면서 이제 공개봉자 해봅시다. 해치웠나? 야! 아니 씨, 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야, 한 개를 안 떴어, 한 개를. 와 이거 진짜, 아, 어 이거 머리 개 뜨거워지는데? 아니 이거 진짜 에바예요. 아니 말이 안 나오는데? 아니 적당히 안 나와야지 임마. 야, 천만 골드 하나도 안 떠. 아 제발. 에바잖아요 선생님 이거는 진짜. 아 진짜 개빡치네 씨발. 아 뭐야 그래도 이거 뭐야 십, 십 점 포커 선사 떴었네. 어야 오십 퍼센트다. 이걸로 멘징합시다 제발. 아 진짜 마지막이야.
A few inches later.
진짜 찐막 간다. 여기서 멘징 하려면은 지금 네 개는 떠야 되거든요 이달템이.
아, 씨발 몰라. 어, 이제, 이제 끝났어 이미. 아, 제발 좀 장난치지 마, 씨발. 야, 이억 골드야, 이십만 원이면은. 아, 그러게. 이거 이번에 던모에다가 쓸 돈 이따 다 썼네요. 아, 미치겠다. 아, 공개공장 안 할래. 여기서 혼자서 조용히 깔 거야. 아, 이제 사천만 하나 떴네, 씨발. 아, 네. 증폭권인 줄. 아, 씨발, 이제 혈 뚫렸네. 정산 한번 해봅시다. 이십이만 원 써서 지금 얻은 게 사천만, 육천만, 육천사백만, 육천팔백만, 칠천백만, 칠천삼백십만. 칠천삼백십만 원이면은 현금으로 칠만 삼천 원이거든요. 아, 좀 자살 마렵긴 하다. 아, 씨발, 나 말리지 마라. 이거 이렇게 개씹 손해본 거 멘징 하려면은 증폭밖에 없어. 어, 제발.
꺼져!
어, 뭐야, 왜 안 돼? 아, 좀 가자.
꺼져!
어, 진짜, <laughs> 씨. 아, 이거 씨발 사십 퍼센트 맞아? 이거 진짜 지랄하지 마. 이십삼 퍼센트잖아, 지금. 지금 뭐 하는 거야? 사 실패, 오 실패. 아, 진짜 개빡치네. 아, 아, 진짜 왜 이러는 거야? 아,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, 진짜. 아, 제발. 아, 오케이. 클리어 하나. 어, 오, 클리어 떴다. 오케이. 클리어 둘. 천만 골드. 아, 좀 살려달라고요, 저 좀. 사람 죽는다고요, 진짜. 아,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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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제발 이번에 성공하고 심하게 치자. 제발. 소리가. 와, 내가 진짜 이게 십이 증 가다가 이렇게 안 되는 거면은 내가 화라도 안 나겠거든? 십이 증도 아니고 십일 증이잖아요, 선생님. 지금 십일 증 하는데 얼마를 쓰는 거야. 진짜 마지막이다. 지금 남은 골드 오백만 골드. 이거 실패하면 이제 끝이에요. 전 진짜 방법이 없어요.
아, 이렇게 마무리가 됐군요. 이십오 퍼센트. 아, 뭐 하는 건데 이게. 아, 사십 퍼센트라면서요 선생님. 씨발. 아, 욕을 안 하고 싶어도 안 할 수가 없어요. 아니, 기본이 다 <laughs> 육십 회야 무슨. 육십 회, 오십 회. 어? 아, 진짜 미치겠어요. 야, 진짜 돈 많이 썼는데 오늘 좀 그거 좀 뜨자. 그림자 신발이라도 좀 떠다오. 제발 그림자 신발 떠주면 제가 진짜 해초목 바라지도 않아. 물론 뜨면은 좋은데 안 뜰 거를 알기 때문에 안 바래. 근데 그림자 신발이라도 제발 좀 떠주세요. 제발 그림자 신발 에픽, 에픽이야 참고로. 종민이 형, 성태형, 크아. No. 어? 오늘 운수가, 운수가 좋더니만? 어머니, 제발 그림자 목걸이, 제발 그림자 목걸이. 무영검, 역작.
안녕하세요.
아, 왜 띠가 나와 임마. 뭔... 아, 목걸이는 필요한 게 맞는데요 선생님. 아, 에임이 잘못됐잖아 이거는. 아, 씨발 여우 이 셋 됐네 심지어. 어허.